할렐루야. 팔월 다섯째 주 가정예배 가이드 영상입니다. 교육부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께서는 각 부서에서 제공해드리는 가정예배 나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더욱 풍성한 나눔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일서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을 말해줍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나는 어디에 속한 자인지 솔직한 자신의 생각을 나누어 주시고 그렇게 구분한 이유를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아닌지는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마귀에게 속한 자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영적 시금석이 존재합니다. 시금석은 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할 수 있는 돌을 시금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영적인 시금석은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지로 알 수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 나눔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형제 사랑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게 됩니다. 형제를 사랑한다는 말은 단순히 도덕적인 차원에서의 형제 우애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공동체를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사랑의 대상으로서의 형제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형제 사랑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공동체, 즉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공동체를 보여주는 행위가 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보이는 형제 사랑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형제를 향한 사랑으로 나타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육신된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믿고 보이는 것처럼 예배하고 보이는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영생 공동체인 것입니다. 나눔을 통해 형제 사랑이 왜 중요한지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시고 형제를 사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며 믿음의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둘째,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셋째로 가정을 위해서, 부모와 자녀, 형제와 직장 등을 위해서 우리 가정에 사랑이 넘치며 영원한 생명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